우리 딸 출근 준비 다 하셨나요? 아파트 주차장에서 기다리고 있으니까 천천히 내려오세요.
아빠 벌써 왔어? 나 준비 다 했으니까 잠깐만 기다려. 지금 내려갈게.
그래, 아무리 아빠 회사라지만 출근 첫날부터 지각하면 안 되는 거지. 빨리 와, 차 막히겠다.
알겠어. 결혼하면 이제 일 안 하고 살 줄 알았는데. 나는 진짜 집에서 살림하고 애만 키우고 싶었단 말이야.
어차피 서준이도 이제 유치원 다니니까 출근해서 일해도 상관없잖아. 아빠 회사에 요즘 사람이 없어서 그래. 딱 육 개월만 도와줘. 엄마가 서준이 유치원 끝나면 봐주겠다고 하잖아.
그래, 엄마만 아니었어도 애 봐야 한다고 출근 안 하는 건데.
우리 딸만큼 일 잘하는 사람이 없어서 어쩔 수 없다. 억울하면 대학까지 공부시킨 돈 다시 돌려주고 투덜거리시던가요?
됐다 됐어. 내가 아빠한테 말빨로 어떻게 이겨. 지금 엘리베이터 탔으니까 금방 내려가요.
그래, 지하 삼 층 주차장에서 기다리고 있어. 빨리 와.
저는 결혼하기 전에는 대학 졸업하고 아빠 회사에서 일을 했었습니다. 작은 중소기업을 운영하고 계시고 저는 그곳에서 경리와 일반 사무 업무를 했었거든요. 오 년 정도 일하다가 지금의 남편을 만나서 결혼을 했고 신혼 일 년도 안 되어 아이가 생기는 바람에 일을 그만두고 집에서 아이 키우며 살림을 하며 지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이도 유치원에 다닐 만큼 자랐고 아빠가 올해 초부터 회사에 사람이 부족하다면서 저보고 다시 출근해서 일을 해달라 하셨습니다. 결혼하고 나서 일할 생각이 없었는데 아빠가 하도 부탁을 하시니 일단 육 개월만 잠깐 도와드리기로 했습니다. 대신에 출퇴근 모두 아빠가 저희 집 앞까지 태워주시는 조건이었죠. 그런데 그 소식을 전해들은 신우가 뜬금없이 연락을 해왔습니다.
언니, 요즘 출근한다면서요? 갑자기 무슨 일이에요? 우리 오빠 요즘 벌이가 시원찮아서 그런가?
에이, 그럴 리가요. 이제 서준이도 유치원 다니기 시작했고 아빠 회사가 너무 바빠서 몇 달만 도와달라고 하시네요.
언니네 아버지 회사가 공단 쪽에 있는 S식품 맞죠?
맞아요. 제가 이야기한 적이 있었던가요?
저번에 식사 자리에서 들었던 것 같은데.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저는 그 바로 옆에 있는 화장품 공장 다니거든요.
아, 그러시구나. 엄청 가깝네요. 아가씨가 여기서 일하는 줄은 몰랐어요.
사실 여기서 일 시작한 지 일 년밖에 안 됐어요. 아, 근데 여기 진짜 너무 외진 곳에 있지 않아요? 아침에 통근버스 타고 오는데 너무 불편하고 오래 걸리는 거 있죠?
여기가 조금 멀긴 하죠. 아가씨 많이 힘든가 봐요.
버스에 사람도 많이 타고 여름이면 냄새도 심하고 어찌나 불편한지. 언니는 그럼 아침에 차 끌고 오는 거예요?
아, 저는 친정아빠가 태워주세요. 어차피 같은 회사니까 출근길에 저희 집 들러서 태워주시는 거죠.
우와, 좋겠다. 그럼 승용차로 편하게 출근하겠네요? 저는 매일 아침 저녁마다 힘들게 버스 타고 왔다 갔다 하는데.
저도 오랜만에 운전하기 힘들어서 아빠가 태워주시는 조건으로 일한다고 했거든요.
어차피 언니네 집이랑 우리 집이랑 가까운데. 혹시 출퇴근할 때 저도 한 자리 얻어 타고 가면 안 될까요?
글쎄요, 제 차가 아니라서 그건 좀 뭐라고 확답드리기가 애매하네요.
어차피 승용차에 네다섯 명 탈 수 있잖아요. 회사 사장님이 타고 다니는 차인데 넓고 크고 좋을 거 아니에요? 저 진짜 조용히 입 다물고 있을게요.
아, 한번 물어보긴 해볼 텐데. 된다 안 된다 제가 확실하게 답은 못하겠어요.
그럼 혹시 아버님 전화번호라도 알려주시면 제가 직접 부탁드려보면 안 될까요? 제발요. 저 진짜 통근버스 타고 다니기 너무 힘들단 말이에요.
갑자기 신우가 저희 아빠 차를 얻어 타고 싶다 하는 겁니다. 시댁이랑 저희 집이 그리 멀지 않은 거리였지만 괜히 바쁜 출퇴근 시간에 동선이 하나 늘어나는 것도 짜증나고 예전부터 신우가 밉상이라 태워주기 싫더라고요. 일단 곤란하다는 식으로 거절하고 며칠 시간이 지나면 흐지부지 넘어가려고 했는데 나중엔 시어머니한테까지 연락이 와서 아침에 자기 딸 좀 태워달라 하는 겁니다. 어쩔 수 없이 아빠한테 물어봤더니 세상 사람 좋은 아빠는 사돈처녀 태워주는 건 일도 아니라며 흔쾌히 승낙을 하셨어요. 아가씨 지금 오 분 지났어요. 언제 내려오는 거예요?
아, 거의 다 됐어요. 준비 다 하고 내려가려는데 갑자기 배가 아파서 다시 집에 올라갔지 뭐예요?
그러면 그냥 통근버스 타고 갈래요? 어차피 십오 분 있으면 버스 오잖아요.
싫어요. 저 지금 진짜 내려가는 중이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요.
한두 번도 아니고 매일 아침마다 오 분 십 분씩 늦는 건 너무한 거 아니에요? 저희 회사 출근 시간이 더 빨라서 일찍 가야 하는데 최대한 아가씨 편히 봐주고 있잖아요.
에이, 어차피 사장님이랑 사장 따님인데 뭐가 문제예요? 출근하고 싶을 때 출근하고 맘대로 퇴근하면 되잖아요.
저희 아빠는 평생 여덟 시 반 출근 지키면서 살고 계세요. 직원보다 항상 삼십 분 일찍 나오셔서 업무 시작하시는데 요즘 아가씨 때문에 맨날 조금씩 늦잖아요.
아니, 제가 삼십 분씩 늦는 것도 아니고 겨우 십 분인데 쪼잔하게 왜 이러세요?
쪼잔하다니요. 진짜 아침부터 말을 이상하게 하네? 그럼 그냥 오늘부터 버스 타고 출근하던가요.
아, 아니에요. 지금 내려갈게요. 진짜 차 없으면 서러워서 살겠나?
뭐라고요?
내려간다고요.
저희 아빠가 시댁에 들러서 신우를 태우고 다닌 지 이 주가 지났는데 거의 대부분 십 분씩 지각을 하더라고요. 안 그래도 아침 시간에 차가 막히는데 매일 늦는 신우 때문에 제가 중간에서 입장이 곤란했습니다. 아빠는 평생 정해진 시간에 출근하고 정해진 시간에 퇴근하는 분이거든요. 아마 겉으로 티는 안 내도 얼마나 스트레스 받고 짜증났겠습니까? 하지만 신우는 매일 출퇴근을 저희 아빠 차로 하고 있지만 단 한 번도 커피라거나 작은 간식 같은 성의 표시조차 한 적이 없었어요. 처음에 몇 번 감사하다고 인사하더니 그 뒤로는 그런 말조차 없더군요. 하지만 지난 금요일 문제의 그 사건이 터졌습니다.
언니, 언니네 회사 오늘 몇 시에 끝나요?
저는 평소랑 똑같죠. 여섯 시에 퇴근할 거예요. 왜요?
아, 저희 한 시간 일찍 끝나고 이 근처에서 다 같이 회식한다던데. 회식하고 나면 저녁 일곱 시가 넘을 것 같다 하는데요.
그래요? 그럼 오늘은 택시 타고 와야겠네요.
여기서 집까지 택시 타긴 좀 그렇고. 혹시 제가 회식 자리에서 조금 일찍 빠져나올 테니까 기다려주실 수 있나요?
네? 그게 무슨 소리예요?
아니, 어차피 한 시간이면 밥도 다 먹을 것 같고, 저는 술도 잘 안 먹어서 이 차 갈 일도 없거든요. 여섯 시 반까지 끝내볼 테니까 저 좀 기다려주세요.
아가씨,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저희가 왜 아가씨를 기다려줘요?
그럼 진짜 저보고 택시 타고 집에 가라고요? 여기서 집까지 택시 타면 이만 원도 넘게 나올 텐데.
그건 아가씨 사정이죠. 저희는 평소대로 여섯 시에 출발할 거니까 그 전에 끝나면 같이 가는데 그게 아니라면 알아서 가세요.
다섯 시에 퇴근하고 식당 도착하면 다섯 시 반이란 말이에요? 삼십 분 만에 어떻게 빠져나와요, 제가?
그거 역시 아가씨 사정이죠.
그럼 오늘은 내가 택시 타고 갈 테니까 택시비 주세요.
택시비요? 그걸 왜 저한테 달라고 하세요?
언니가 저를 안 기다려줘서 쓸데없이 택시를 타야 하니까 당연히 언니가 저한테 택시비를 줘야죠. 그럼 제가 왜 그 손해를 봐야 하는데요? 이만 원 빨리 보내주세요.
진짜 이거 제정신 아니네? 야, 너 진짜 내가 오냐오냐 하고 있었더니 내가 우습게 보여?
뭐? 야? 너 지금 나한테 야라고 했어?
왜? 또 해줄까? 야, 그동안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봐주고 있었는데 앞으로는 국물도 없어. 우리 아빠 차가 공짜 택시인 줄 알아? 앞으로 태워달라 소리 하지 말고 능력 없으면 버스 타고 다녀.
너 나한테 이러면 우리 엄마가 가만히 있을 것 같아?
너는 내가 너희 엄마를 무서워하는 줄 알지? 천만에, 웃기지 마. 얼마든지 이르고 싶으면 일러봐. 너희 엄마가 나한테 쩔쩔매는지 내가 너희 엄마한테 쩔쩔매는지 보여줄게.
괜히 센 척하고 있네. 안 그래도 우리 엄마가 조만간 너 버릇 고쳐놓는다고 했어. 시댁 우습게 아는 것 같다고.
우습게 생각한 적도 없는데. 솔직히 집도 내가 해오고 너네 오빠도 우리 아빠 친구 회사 다니고 있잖아. 그거 우리 아빠가 소개시켜준 거야. 몰랐지?
그래서 뭐 어쩌라고.
아직도 정신 못 차렸네. 괜히 앞에서 자존심 부리지 말고 혹시 내가 하는 말 못 믿겠으면 너네 오빠한테 물어보던가.
더 할 말 없지? 한 번만 더 나한테 반말하면 나도 가만히 안 있을 거야. 대답 안 해?
네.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안다더니 안 그래도 싸가지 없는 신우가 저럴 줄 알았습니다. 시어머니 부탁이라 들어줬는데 주제 파악 못하고 제 성질을 긁어버리네요. 아빠는 그냥 가는 길에 계속 태워주지 왜 그러냐고 하셨지만 저런 인간은 몸이 고생을 해봐야 정신 차리는 타입이에요. 나중에 남편이 이 사실을 전해 들었는지 저한테 사과하고 저희 아빠한테까지 전화해서 죄송하다 하더라고요. 남편은 죄가 없는데 집안에 개념 없는 사람 하나 때문에 여러 명이 고생이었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